3명. 자, 이번 판 같은 큐 잡힌 애들 장비 상태 좀 볼까요? 그리고 직업하고 장비를 미리 봐놔야지 피해야 될 애와 싸워야 될 애를 좀 구분할 수 있거든요. 아, 이 새끼 씨. 이 게임의 좀 단점 중 하나인데, 이거 공짜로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 있거든요. 이 녀석인데 얘 장비는 팔 수도 없어요. 빵원이라서. 근데 세기는 또 겁나 세거든요. 그리고 죽여도 같은 게임 안에서 부활이 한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죽여도 살아서 또 온다는 거지, 복수하러. 또 좋은 아이템 들고. 진짜 이 시스템은 유일하게 마음에 안 드는 이 게임에서. <laughs> 아, 너무 싫어, 저 녀석. 얘를 죽여야지 얘 장비까지 홀딱 뺏겨물 수 있는데. 근데 얘도 세고 얘도 세고. 아, 이번 판은 좀 몸 사려야겠는데? 한 명은 공짜 캐릭터, 돈도 안 되는 놈, 한 명은 데스나이트. 쟤랑 상성이 좀 안 좋거든요. 좀 센 놈이라서 아, 이번 판은 좀 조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, 중앙 괜찮네. 오, 오케이. 자, 여기서부터 추격 들어갑니다, 이제. 자, 이렇게 뒤늦게 와도 얘들이 몹 죽인 흔적이나 문 열린 흔적, 상자 흔적 추적하면 되거든요. 그런 거 발견하면은. 시체 최대한 앉아서 발소리 내지 말고, 이왕 가는 거 발소리 안 들키고 뒤에서 선빵 문제 때리고 하면은 유리하잖아요. 아, 이쪽은 몹이 살아있는 거 보면은 이쪽은 안 갔고 다른 쪽으로 갔죠. 자, 추적에 갑니다. 이쪽으로 갔니? 어디로 갔니? 어? 아이씨, 아, 들켰네. 이런 방패 다 막혔다, 씨. 큰일 났다. 안 돼. 데스나이트 저 스킬 또 세거든요. 아! 와, 세다, 씨. 피 얼마나 남았노? 와, 만피네. 하긴, 이번 스킬 쓰는 것보다 다 막았죠? 다 막혔죠? 아, 이번 너무 못했다. <laughs> 빠르게 다음 판으로 가죠. 아이, 내 캐릭터 빨딱 뺏겨지네. 씨.